것부터 좀 볼게요. 예전에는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분석을 했었죠. 그래서 삼각수렴이 끝나고 나서 방향성이 나오면 그게 하방으로 이렇게 가건 아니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건 방향이 분명하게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면 방향이 이렇게 입구 크기만큼 떨어지면 밑으로, 올라가면 위로 나오는 경우가 한 구십 퍼센트는 된 것 같은데, 이번에 이례적으로 삼각수렴이 완벽한 모양이었고 볼륨도 감소하고 있었고 어, 완벽한 형태의 삼각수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밑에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이 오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기준점을 삼각수렴이 끝나고 임펄스 파동이라고 보여지는 이 지점을 기준으로 잡아서 만약에 이 지점 위로 올라오게 되면 그러면 하락 파동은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만약에 이 지점이 뚫리지 않으면 다시 한번 내려갈 수 있다. 내려가게 되면 바로 즉 반등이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임펄스 일 파고 이 파고 삼 파동이 나오고 사 파동이 나오고 오 파동까지 나와야 끝나기 때문에 저점 갱신 후에 반등이 오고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 여기서 매매를 하겠다 라고 이제 하방에 대한 계획을 말씀드렸고, 그렇지 않고 제가 삼은 기준점이 이 가격이기 때문에 이 가격보다 올라가게 되면 즉각적으로 하락하는 파동은 없을 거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떨어졌었을 때 어떤 식으로 에이비씨를 명확하게 그려서 떨어졌었을 때 이 지점에서 롱 매수를 해서 매수를 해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방향으로 어, 타겟을 잡고 매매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나그네 하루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조대로, 그 분석대로 어, 떨어졌었을 때 에이비씨가 완벽하게 에이비, 에이비씨였죠. 완벽하게 떨어진 걸 보고 이 지점에서 롱매수 들어갔었고, 최소 반등 구간인 이 지점에서 절반을 매도했었고, 그리고 어, 원래 원칙대로라고 하면 여기다가 역지정을 걸고 떨어지면 이제 본절을 치는 거죠. 그래서 반 익절, 반 본절 했어야 되는데 여기 올라오는 모습이 미온적어서 여기서 일찍 정리를 했죠. 그래서 매수했고 익절했고 이 차 익절했고, 그 다음에 올라갔었을 때 다시 한번 A, B, C, A, B, C 계속 A, B, C, B, 그 다음에 C 이런 모양을 생각을 하고 이 지점에서 숏에 들어갔었는데 그냥 다이버전스 무시하고 올려치길래 약손절을 끝냈죠.
파이어파이터 헬스 스터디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다리다가 이 지점을 넘기면 아, 확실히 상승 파동이구나. 다시 떨어지는 기준이 안, 잡, 안 잡히죠. 왜냐면 A, B, C면 불규칙 파동인데 불규칙 파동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규칙으로 생각을 하고 A, B, C가 아니고 올라가면 그러면 올라가겠다라는 판단으로 약손절 이후에 여기서 롱 진입을 했었습니다. 롱 진입을 했었고, 음, 그 다음에 이 지점에서 절반 매도했고, 그리고 절반은 이제 갖고 있었죠. 여기까지가 아마 지난 방송이었을 거고, 그런데 제가 이제 카운팅을 어떻게 했었냐면 조금 더 십오 분봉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지난번 방송 했었을 때가 이 지점 언저리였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어, 세부 카운팅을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뭐냐면 여기가 어, 그때 누가 이렇게 카, 파동 카운팅을 했죠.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카운팅을 해서 여기서 숏 탄 숏각을 보고 있다라고 아마 카톡방에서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이걸 말씀드리면서 이 카운팅은 잘못된 카운팅이다 라고 예를 들, 들어드리면서 맞는 카운팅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파동 나오고 오 파동 올라갈 거다. 오 파동 올라가면 오 파동 완성이기 때문에 떨어질 거고, 떨어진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일, 이, 삼, 사, 오 완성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만약 이게 연장되면 올라갈 수도 있다. 더 갈 수도 있는데 올라가게 되면 이전 고점이었던 여기를 넘기는 거기 때문에 에이비씨가 완벽하게 완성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오파동이 원래 모양대로 떨어지면 그러면 다시 한번 어, 큰 관점에서 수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분석했던 거 그대로 어, 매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파동이 지금 여기가 삼 파동에 삼 파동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정확히 얘기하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삼에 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실제로 그 이후에 올라갔다가 완성되고 또 횡보하다 올라갔다가 또 완성돼서 지금 떨어졌죠. 그래서 이전에 지난 방송에서 분석했던 파동 카운팅이 정확한 파동 카운팅이었다는 걸 지금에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지난번에 이 지점에서 공매수를 했었죠. 그리고 여기서 반 익절했었고, 그리고 반 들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가 A, B, C로 떨어지거나 A, B, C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가 가격 조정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복합 조정으로 삼각수렴이 나올 확률이 좀 높죠. 그 상태에서 A, B, C로 떨어지거나 A, B, C, D 삼각수렴을 하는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십오 분봉을 보시면 이 지점을 잘 보셔야 돼요. 이 지점을 보시면 가격이 올라갔는데 가격은 더 고점 높아졌는데 알에스아이 저점은 낮아졌어요. 이러면 상승 다이버전스가 있죠. 상승 다이버전스 여기서 생겼다는 거예요. 여기서 반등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사-, 수렴이 나올 확률이 더 높다. 여기가 가격 조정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수렴이 나올 확률이 더 높은데, 단순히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가 십오 분봉 상승 다이버전스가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수렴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해서 떨어지는 걸 기다렸다가 여기서 추가 롱매수를 했습니다. 추가 롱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최소 반등 지점 여기 여기서 절반 다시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역지점을 걸어놨어요. 왜냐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수렴하게 되면 여기보다 저점이 올라가야 되죠. 근데 떨어지게 되면 A, B, A, B, C로 떨어져서 여기서 롱매수에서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절반 매도하고 여기다 역지점을 걸어놨는데 어, 삼각수렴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올라갔어요. 올라갔었, 올라갔었고 실제로 저는 그때 이때가 아마 새벽에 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사만 천이거든요.
푸르지님 김융출 박재호 안병규 카노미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알람을 걸어놓고 잤어요. 알람을 걸어놓고 잤는데 이게 그저께 새벽인가? 아마 그랬을 건데 알람 분명히 들었는데 이날 새벽 두 시까지인가 그 내일 모레 있는 대국민 특강 있죠? 기재부 대국민 특강 자료를 작성하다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아 일어나야지 했는데 도로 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로 위에다가 스위칭까지 걸어놨어요. 롱 탄 거 익절 플러스 숏까지 타지게 비율을 걸어놨는데 칠십 불 차이로 체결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 보니까 여기였어요. 그래가지고 아 더 떨어지겠다 생각해서 여기서 롱 매수했던 거 절반 매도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원래는 다 매도하고 고배율로 숏을 들어갔었어야 돼요. 여기는 완벽한 숏 타이밍이었습니다. 근데 못 들어갔죠. 잠을 자느라. 제가 좀 정신력이 그래서 많이 해이, 해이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랬고, 그래서 반등 왔었을 때 여기서 정리를 했고, 그리고 더 떨어질 걸 생각하고 숏을 여기서 탔어요. 여기서 일 차 숏을 탔고 그 다음에 아 떨어지겠거니 했는데 다시 에이비씨 반등이 오길래 오, 여기 아마 보면 오 분봉 다이버전스 하락 다이버전스 있을 거거든요. 아, 한번 볼게요. 기억이 맞다면 있을 거예요. 아 없네.
없네. 어, 어쨌든 어, 에이비씨 완성되는 거 보고 여기서 다시 숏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한번, 그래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봉으로 아까 다시 타점 정리하면 아, 여기서 추가 롱 매수했고, 여기서 어, 익절을 하면서 숏 탔고, 추가 숏 탔고, 익절했고, 익절 여기서 했고, 그 다음에 지금은 포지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던 것 같아요. 지난번 이제 삼각수렴 반등이 올라왔었을 때 이 지점을 넘기게 되면, 넘기게 되면 조정 후 상승하는 이 전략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롱 매수, 반익절, 나머지 익절, 숏 탔다가 손절하고 고점 넘기는 거에 추격 롱, 그 다음에 반익절하고 추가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익절, 숏, 추가 숏, 익절, 익절 이렇게 매매를 했고, 그래서 어, 이 구간 동안 지난번에 제가 여기 떨어졌었을 때 이후로 잘 매매를 안 했었는데, 그때 여기 떨어졌었을 때 제가 잔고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오십오만 달러인가? 아무튼 육십만 달러 근처였는데 떨어지면서 삼만까지 크게 밀렸었죠. 이게 오십오가 삼까지, 삼 점 사까지 갔었는데 이 구간에서 언진진 잘 기억 못, 안 나는데 약 조금 매매해서 오만 달러까지 갔다가 지난번 방송했을 땐 팔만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은 아마 이제 잔고가 십삼만 육천 달러가 됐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서 이 구간들 이렇게 매매를 할 때는 거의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레버리지를 썼던 것 같고, 만약에 열 배 레버리지를 썼다 하면은
깔깔깔깔 콘 김 유환 거상맨 노희정 이도박 대장 무영으로만 구독자 천명 시 육십사봉 김금님 구독 감사합니다.
열 배 레버리지 쓰면서 이렇게 매매했겠다 하면은 적어도 한 이십오만 달러 정도까지는 갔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멘탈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별로 좋지 않았고, 그 다음에 포지션 들고 있는 상태로 이런저런 뭐 기재부 특강이라든가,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장학재단 준비하고 있잖아요. 장학재단 준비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외부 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잘 매매를 못할 것 같아서 최대한 마음 편하게 매매하려고 그래서 이제 저 레버리지를 썼더니, 그랬더니 이제 시드가 그렇게 많이 늘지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한 십삼만 달러까지는 올라오긴 했어요. 하나 아쉬운 건 이때 아마 올라왔던 거 제가 알람 듣고서 잘 일어나서 새벽에 숏을 쳤으면 그럼 이때는 아마 좀 고배를 들어갔을 거예요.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왜냐면 워낙 자신 있는 자리였으니까 예상했던 카운팅이었고, 지난번 분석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하지만 이걸 못 들어가서 시드가 많이 늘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랬고 지금 거를 이어서 볼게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지난 차트 분석했던 거, 그리고 그 대비 실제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으며 저는 어떻게 그리고 그 대비 실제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으며 저는 어떻게 대응해서 매매를 했는지 그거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계좌 증감 상태 보여드렸습니다.